네, 왼쪽 지원자부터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. 타인에게 큰 도움을 주었던 경험이 있습니까? 네, 사실 이런 질문이 저는 제일 애매한 것 같아요. 분명 우리는 살면서 누군가한테 다 도움을 줬었을 텐데 굳이 이렇게 면접에서 질문으로 묻는 의도가 뭘까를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질문인데요. 여러분이 이렇게 면접에서 말할 정도로 기억에 남는 도움을 줬던 경험을 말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컨설팅을 진행하다 보면 다들 너무 산업이나 직무 이렇게 연결하려고 하시는데 굳이 연결하지 않으셔도 되니까요. 정말 그냥 내가 인생을 살면서 큰 도움을 주었던 경험은 뭐였는지부터 차근히 지금 잠시 영상 멈추고 생각을 해주세요. 중요한 건요, 여러분이 그 도움이 왜 큰 도움으로 여러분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지를 생각을 해주시는 게 조금 중요할 것 같고요. 이 이유를 통해서 면접관은 여러분이 과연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내가 진짜 사람한테 도움을 줬던 것 중에 뭐가 가장 기억에 남지? 어, 그게 왜 기억에 남지? 를 차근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소재 선별 포인트 살펴볼 건데요. 사실 이 질문은 은행과 공기업 상관없이 그냥 정말 여러분 인생에서 남에게 도움을 줬던 경험을 묻는 거기 때문에 누군가를 위해 내가 내 역할, 책임 이상을 했던 경험을 찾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에서 여러분이 보여주실 거는 여러분의 책임감이라든지 여러분이 일에 임하는 자세 이런 거를 보여 혹은 사람을 대하는 자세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내 정보나 지식이 다른 사람 인생에 도움이 된 경우나 내 자리 이상 책임을 다해서 누군가의 인생에 도움이 된 경우, 내가 내가 할 일 이상을 해서 도움이 된 경우, 혹은 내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 큰 변화를 남겨준 경우, 이런 것들 소재를 찾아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답변 템플릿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네, 저는 경험 당시에 어떠한 대상에게 어떠한 도움을 준 경험이 있습니다. 당시 저는 어떠한 상황이었습니다. 이에 내가 내 역할, 내가 어떠한 일을 해서 도움을 주었고, 내가 내 업무 이상, 내 자리, 내 책임감 이상 일을 해서 도움을 주었고, 대상은 어떠한 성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혹은 위험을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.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시간이 어느 정도 괜찮으시면 이 경험을 통해 어떠한 자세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라고 하면서 내가 이 경험이 왜 기억에 남았는지를 같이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. 이거는 정말 여러분의 인생에서 도움을 줬던 경험인데 너무 그렇다고 감성을 자극하지 않고 여러분이 일에 임하는 자세, 사람을 대하는 자세를 보여줄 수 있는 경험으로 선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왼쪽 지원자부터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. 타인에게 큰 도움을 주었던 경험이 있습니까?